청소년 범죄 편견 없는 시선으로 바라봐야라는 좀 기사인데 여기서 그 천종호 판사님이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뭐 이분이 말씀하신 게 뭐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범죄를 저지른 아이들한테 뭐 너무 엄벌을 주거나 뭐 그렇게 하기보다는 애초에 그 친구들이 지금 벼랑 끝에 서 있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 우리가 엄벌을 주기보다는 다시 사회로 돌아갈 수 있게끔 그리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로 좀 안내하는 방향으로 좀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신 거 보면은 뭐 청소년들이 범죄를 저지른다고 치면은 그 범죄에 대한 내용이 뭐 우리 사회의 문제를 조금 고스란히 담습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그거에 관련해서 얘기만 들어도 뭐 특히 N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왜곡된 성문화라든지 뭐 그런 성 문제점이 이게 단편적으로 드러난 예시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뭐 청소년의 범죄라든지 아니면 재범이라든지 그런 범죄에 대한 수위가 높아지고 있지만 그거에 대한 마땅한 현실적인 대안도 없는 것도 문제이고 또 그 친구들에 대해서 너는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나쁜 아이야, 엄벌에 처해야 돼 라는 편견으로 바라보지 않고 그 친구들이 처해져 있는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하고 뭐 그렇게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 여기서 나온 게 사실은 그 뭐야 계속해서 그 소년법 관련해서 국민들이 이제 그거를 좀 더 강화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소년법을 폐지시키고 사실은 범죄에 있는 청소년들은 범죄자랑 똑같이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반발하는 기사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 봤을 때 강력범죄가 많은 것처럼 뉴스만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상 그런 것보다 경미한 범행, 비행이 더 많아서 그런 거에 있어서 좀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부분이라서 저는 사실 저는 이 말에 조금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음,
왜냐면 물론 강력범죄가 있는 친구들에 있어서는 정말 강력한 처벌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법에 대한 조정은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정말 강력범죄가 있고 정말 잘못한 친구들의 정말 큰 잘못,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살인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그런 친구들에서는 정말 엄벌한 처벌이 필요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정말 경미하다고 보는 교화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소년법을 적용을 하되 그런 거에 대한 좀 구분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분도 아이들 <laughs> 용서 안 해주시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호통판사잖아요.
네.
호통판사.
보통 반사죠.
안 돼. 돌아가.
음,
<laughs> 들어가.
그렇죠.
안 돼.
그분들도 분명히 많은 사례를 봐오면서 이러한 입장을 내비쳤을 거고 또 교화가 안 되는 친구들에 한해서는 정말 큰 호통도 치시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은 사회에 편견 없는 시선이라는 게 소년법 다 그런 거 떠나서 그냥 우리 아이들 다 좋게 봐달라 이게 아니라 적어도 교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친구들, 그리고 나아갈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한테까지는 그렇게 안 좋은 시선 이런 것 좀 걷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아요.
음, 음,
저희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공감을 하는 게, 쉼터에서 일하다 보면 사실 비행 청소년 이꼴 가출 청소년 이런 인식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런 인식들이 되게 많아요. 거기 지금은 조금 많이 완화됐을지도 모르겠지만 밖에서 만나는 친구들 일부는 거기 무서운 애들 가는 거 아니에요? 약간 이런 것처럼 현장에서 그런 시선들을 제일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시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
그리고 애초에 여기서도 나와 있듯이 소년법 자체가 처벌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아이들을 교화시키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말로 그 대신 조금 바라는 게 있다면, 정말로 교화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면 아이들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교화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 다양한 절차라던가 혹은 시도 이런 게 조금 더 많이 늘어나고 계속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왜냐면 사실 애들 뭐 유코시설 갔다 오고 뭐 소년원 갔다 오고 해도 사실 거기서 어떤 프로그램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자세히 알지 못하지만 다녀왔을 때 사실은 다 그 전과 동일한 모습인 아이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사실 교화가 됐나?
네.
라는 친구들도 많고 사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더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너무 안타까운 게 그 안에서는 사실 많이 깨달은 것처럼 보여요. 분명히 많은 얘기를 들을 거고 많은 거기 그 안에서도 이제 교정시설 내에서도 많은 얘기를 들었을 테고 다양한 교육들을 받았을 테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 나가서는 이렇게 어떻게 할 거고 어떻게 할 거고 제가 잘못한 게 이런 게고 이렇게 많이 깨닫는데, 나와서 정말 한 달, 빠르면 한 달 만에도 다시 돌아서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자면 그 아이들이 나와서 설 자리가 또 없는 거기도 하죠. 이런 시선들 때문에.
진짜 처벌도 중요하긴 한데 다시 돌아왔을 때 재범을 방지하는 것도 진짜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안에서 범죄 수법을 배워서 나온 당일날 또 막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친구들도 있어서 그냥 그런 처벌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사회가 너희들의 그런 범죄를 우리가 용납할 수는 없어라는 시선과 동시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희를 낙인 찍거나 이렇게 비하하거나 그런 시선을 보진 않아.
그쵸, 그쵸.
이 두 가지를 좀 공존해서 가져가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뭐 흔히 볼 수 있는 게 요즘 온라인 상으로 치는 뭐 사기라든지 그런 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도 쉽게 접할 수 있는데 가장 흔한 이유가 이제 본인에 대한 생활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금품적으로 좀 많이 필요한 경우로 사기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갔다가 나왔을 때에도 뭐 교화가 됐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이 친구들이 이용 뭐 생활하면서 필요한 그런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충당하기 위해서 다시 재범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뭐 그 청소년 친구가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해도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좀 아르바이트가 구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미성년자니까 뭐 부모님 동의서를 받아와라 해서 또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또 다른 재범이 발생하고 또 근본적으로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예를 들면은 금전적인 부분을 통해서 뭐 범죄를 저질렀다면은 그거에 관련해서 뭔가 사회화 교육 같은 거 하잖아요. 뭐 직업 교육 같은 거 하면서 그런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같이 이루어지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떨까라는 좀 생각을 해봤는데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요. 사실,
근데 뭐 이렇게 나눈다라고 한들 저희의 입장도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그렇다라고 해서 모든 범죄를 옹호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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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근데 이제 그들을 위한 지원 방안도 확대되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들 잘못한 거 다 용서해줘라 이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모든 이런 환경에 있는 친구들이 다 범죄를 저지르진 않잖아요.
음,
저희가 살아가는 환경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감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우리도 여기서 사실 보지만 사실 범죄 저지르고 왔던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다시 돌아왔을 때 선생님들이 그 아이를 따뜻하게 품어주고 그다음에 너가 다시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걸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실제로 그 아이들에게 그렇게 정말 믿을 수 있는 어른이 되었을 때 사실 아이들은 다시 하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음,
오히려 그 선생님의 말을 들으려고 하고 자기 믿어준 사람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음,
음,
그런 게 있어서 그래서 사실 우리도 본이 되어야 하지만 사실 사회에 있는 어른들도 사실 아이들한테 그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부모님이나 뭐 가까이에 있는 뭐 부모님, 선생님 뭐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더 그런 부분에서 아이들을 믿어주고 그리고 아이들이 그러지 않게 옆에서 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좋네요. 그런 어른이 돼주세요.
그런 어른이 됩시다.
돼봅시다.
따뜻하게.
네,
야,
파이팅. 네, 훈훈하네요.
네, 훈훈하게
네.
네, 오늘 훈훈하고 따뜻하고 되게 덥네요.
응원해요.
보일러 좀 꺼야겠어요.
네, 많이 더워요.
아, 덥다.
후끈후끈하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